여러분, 올해 연말정산 준비 잘하고 계신가요? 이천이십오 년에 진행될 이번 연말정산은 특히 연총급여 칠천만 원 이하 직장인에게 역대급 혜택이 쏟아집니다. 지금부터 핵심만 짚어드리겠습니다. 가장 먼저 주목할 것은 주택 마련 저축 공제 확대입니다. 이제 무주택 세대주의 배우자도 총급여 칠천만 원 이하라면 주택 청약 종합저축 납입액의 사십 퍼센트를 소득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. 한도도 연 이백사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상향되었으니 꼭 확인하세요. 두 번째, 운동하며 세금도 아끼세요. 올해 칠월 일일 이후 지출한 헬스장, 수영장 등 체육시설 이용료가 신용카드 등 소득 공제의 문화체육 사용분으로 새롭게 포함됩니다. 공제율은 삼십 퍼센트로 칠천만 원 이하 근로자라면 추가 공제 한도까지 활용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자녀 양육 가구의 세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. 팔 세 이상 자녀에 대한 자녀세액 공제 금액이 자녀 수에 따라 십만 원씩 일괄 상향됩니다. 자녀가 한 명이라면 이십오만 원, 두 명은 오십오만 원, 세 명은 구십오만 원까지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특히 남성 근로자를 위한 육아 지원도 강화되었습니다. 육아 등을 위해 퇴직했다가 올해 삼월 십사일 이후 중소기업에 재취직한 남성 근로자도 취업일로부터 삼 년간 소득세 칠십 퍼센트를 감면받을 수 있게 됩니다. 마지막 막바지 절세 포인트입니다. 월세를 현금으로 지출하고 있다면 홈택스에서 현금 영수증 발급을 신청하세요. 월세액을 신용카드 등 소득 공제 금액으로 인정받아 삼십 퍼센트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연금계좌, 주택청약저축 등 소득세 공제 상품의 납입 마감일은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. 연말까지 부족한 금액을 추가로 납입하여 세제 혜택 한도를 놓치지 않도록 지금 바로 잔액을 확인하십시오. 이번 연말정산은 칠천만 원 이하 근로자에게 절세의 기회가 어느 때보다 많습니다. 달라진 지원 정책을 정확히 숙지하여 십삼월의 보너스를 최대한 확보하시길 바랍니다.